다음 정적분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적분하고 넣고 넣고 빼면 되겠지. 자, 요거 적분하니까 x제곱 역수가 떨어지면 없어지고 더하기 x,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4하고 1 넣고 넣고 빼면 됩니다. 4 넣었더니만 16 더하기 4에서 20이 되고 4 넣는 값 빼기 1 넣었더니만 1 더하기 1에서 2가 되겠죠. 답은 18 이러고 하면 됩니다. 2번은 자, 적분하니까 x3승에 역수가 떨어지면 3분의 6에서 2가 되겠네. 그 다음에 플러스 2x제곱이 되겠죠. 이렇게 마이너스 x 이렇게 됩니다. 자, 여전히 넣고 넣고 뺄 건데 쌤 수업 시간에 요거 요렇게 하면 더 편하다 했는데 요렇게 한번 풀어볼까요? 2를 미리 집어넣고 그럼 2에 2의 3승 빼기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1의 3승이 되나? 미리 이렇게 되는 것이. 더하기 2배에 쌤 여기 더 편한 것 같은데, 자, 여러분 편한 대로 하세요. 2의 제곱 빼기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빼기 x자리에 이제 넣고 넣고 빼는 거지. 바로 2 빼기 빼기 1로 되겠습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8 맞나? 마이너스 1인데 마이너스가 플러스 1이 돼가지고 9가 되고 18이 됩니까? 18, 18, 2까지 곱하면 요놈은 4 빼기 1이니까 3 플러스 6이 되고 요놈은 2 더하기 3이지. 3을 뺄 거니까 이렇게 해서 얼마야 그러면 21이 되나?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할 수가 있는데 두 번째 답. 세 번째는 요놈을 전개를 좀 해볼까요? 전개했더니만 4x제곱에 플러스 4x가 되고 플러스 1인데, 요 보니까 적분 구간이 동일하잖아. 요 integral 1에서부터 3까지로 묶어내버린다 고 생각하면 요놈 빼기 요놈이 되는 거지. 맞지? 따라서 4x제곱이 사라지고 이렇게 4x 빼기 4x니까 3x가 남나? 3x가 되고 상수항도 사라지네. 요 놈을 적분하면 아주 심플해졌죠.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다. 적분했더니만 2분의 3에 x제곱이 될 것이고, 자, 요거는 한 개짜리니까 넣고 넣고 빼면 되겠네. 자, 3 넣고 1 넣고 그러면 2분의 3에 3의 3승 3의 제곱일까? 빼기 1의 제곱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하면 되죠. 바로 답은 9 빼기 1이니까 맞지? 9 빼기 1은 8이고 4, 3, 12. 답은 12가 되겠네. 이게 두 번째 답이겠어. 세 번째 답이가 이렇게. 자, 절대값 들어가서 절대값 들어가 있는 모든 문제는 안의 값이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랑 케이스 분리해야 되는데 요 놈을 인수분해 했더니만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고, 맞지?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양수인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보면 요래 되잖아요. 이렇게 요래 될 것이고 0이 되는 값이 요게 1이고 2야. 이제 나는 지금 0에서부터 2까지 적분할 거니까 보다시피 0에서부터 2까지 적분할 건데 0에서부터 0, 0 있다 치면 0에서부터 1까지는 위쪽에 있으니까 양수, 1에서부터 2까지는 아래쪽에 있으니까 음수잖아. 그러니까 0에서부터 1까지는 케이스를 해야 되겠죠. 이렇게 0에서부터 1까지는 위쪽에 있으니까 양수야. 그래서 그냥 그대로 나온단 말이지. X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 플러스 이렇게 그놈을 적분하면 될 것이고 dx. 그 다음에 1에서 2까지는 아래쪽에 있으니까 음수가 돼가지고 마이너스 달고 나오겠죠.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3x 마이너스 요거 적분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도 요걸 요렇게 표현하면 더 편하잖아. 요거를 마이너스 묶어내버리는 거야 그냥. 그러면 요게 요래 될 것이고 요 놈은 똑같아지는 거지, 앞에 거랑. 적분을 한 번만 하면 되는 거야. 맞지? 요게 마이너스가 되고 요게 플러스가 될 거니까 적분을 한 번만 하면 되는 거잖아. 자, 적분합니다. 적분하면 3분의 1에 3분의 1에 x 3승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2분의 3에 x제곱이 될 것이고 플러스 2x가 되고 이렇게 1 넣고 0 넣고 이것도 이제 적분 다 해놨으니까 똑같은 거니까 빼기만 적어주면 되겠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3분의 1에 x 3승에 마이너스에 2분의 3에 x제곱에 플러스 2x 2x제곱에 2분의 3x제곱에 플러스 2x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것도 2 넣고 1 넣고 요 놈은 1 넣고 0 넣고 뺄 건데 1 넣으면 얼마야? 3분의 1에 빼기 2분의 3에 더하기 2가 되고 0 넣으면 0이니까 빼나 마나지. 일단 빼기 요 놈은 요렇게 계산할까? 3분의 1에 2의 3승 빼기 1의 3승 요렇게 바로 넣자. 이렇게 마이너스 2분의 3에 2의 제곱 빼기 1의 제곱 이렇게. 아이고, 적을 때 모자라네. 그 다음에 플러스 2배에 2 빼기 1 요렇게 적으면 되겠지. 이렇게 계산하면 쌤 적을 데 없어서 이쪽으로 가져올게요. 자, 한 번 더 적어볼까? 여기다 적어볼게요. 3분의 1에 마이너스 2분의 3에 플러스 2에 맞지? 요놈 8 빼기 1이니까 얼마? 7이가 마이너스 3분의 7이 되나? 마이너스 3분의 7에 그 다음에 요 놈은 4 빼기 1이니까 3이고 마이너스 2분의 9가 되죠. 마이너스 2분의 9예요. 요 놈은 2 빼기 1은 1이고 플러스 2가 되겠다. 이렇게. 이게 최종적인 답이 되겠네. 계산하면 자, 요 놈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3분의 7 플러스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6 마이너스 3분의 6은 마이너스 3분의 6은 마이너스 2니까 요 놈하고 사라지겠네. 이렇게. 자, 두 개 이것도 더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2 마이너스 2분의 12는 마이너스 6이죠. 마이너스 6 맞나? 아, 계산이 잘 안 돼서 큰일 났네. 뭔가 아닌 것 같은데 뭐 잘못됐습니까? 잠깐만 볼까요? 보자. 이건 맞는 것 같고. 아, 큰일 날 뻔했습니다. 여기 틀렸네, 쌤이. 요 마이너스 뒤에 괄호를 안 붙여줬어, 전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요런 실수를 하더니. 그렇죠? 전체를 뺐잖아. 그치? 그럼 틀렸네. 요건 앞에 걸 맞고. 자, 그러면, 아이고, 미안합니다. 이 적분을 계산이 복잡해. 쌤 적분 계산 잘 안 하니까 할 일 없잖아. 다시 한번 적어볼게. 3분의 1에 계산 마지막에 너희들한테 하락하고 쌤 안 하니까 쌤 자꾸 실수합니다. 여러분들도 연습이 부족하면 실전 문제 풀 때 자꾸 틀립니다. 해봅시다. 8 빼기 1이니까 3분의 7, 마이너스 3분의 7은 맞고, 이렇게. 요놈 계산하면 4 빼기 1, 3, 마이너스 2분의 9가 아니고 요놈 때문에 플러스 2분의 9가 되지. 플러스. 그렇죠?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요놈도 플러스인데 요놈 때문에 마이너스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좀 이쁘지나? 자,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고. 그렇죠? 그 다음에 자, 요 3분의 1하고 요놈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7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6. 마이너스 3분의 6은 마이너스 2가 되겠네. 마이너스 2가 되고. 이것도 사라졌습니다. 지워버리자. 요놈 요놈 계산하면 플러스 2분의 6이 되죠. 2분의 6은 3이잖아. 더하기 3이 되겠네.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1이 되겠네요. 1. 자, 그래서 첫 번째 답은 18. 아유, 복잡합니다. 지저분하고. 두 번째가 이게 답이었고, 세 번째는 여기 답이었죠. 네 번째 답이 1이 되겠네요. 이렇게.